근데 이제 이게 줄글로 써 있는 걸 막 외우다 보면 AI처럼 말하게 돼요. 그래서 전달력이 좀 떨어지는데 전달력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런 문장이 있어요. 한번 읽어보실래요? 자기 스타일대로.
저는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 정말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읽어요. 그리고 잘하셨어요? 이렇게 읽어주셔야지 제가 이제 드릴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줄글로 쓰면 그 줄글을 빨리 외워야 된다는 생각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외우기 시작해요. 근데 빨리 외워야 되니까. 그러면 실전에 가서도 아무리 천천히 말한다고 해도 저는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렇게 쉬운 문장은 상대도 그냥 이렇게 흘려들어도 알아들어요. 근데 내 경험은 나만 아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흘려 말하듯 빨리 말하면 상대는 이해를 못해요. 처음 듣는 얘기니까. 처음엔 노력을 하겠죠. 마스크를 끼고 있기 때문에 발음과 발성이 되게 중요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처럼 마이크를 이렇게 대고 얘기하면 좋지만 그게 아니라서. 근데 우리가 보통 그 감염 때문에라도 2m 이상 거리 유지를 해야 돼서 면접장에서 지금 저에서 여기 검은색 옷 입으신 분 정도 거리까지 떨어져요. 근데 만약에 공간이 넓은데 이렇게 이렇게 되면 제가 지금 입을 작게 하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발음이 부정확해지잖아요. 그럼 발음이 부정확하면 여기에서는 받아들이는 내용이 틀려요. 받아들이지 못하고. 우리도 보게 되죠. 자, 첫인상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문 열고 들어왔을 때 보게 되기 때문에. <laughs> 자, 그래서 입을 작게 벌리시면 안 돼요. 말을 할 때 입을 크게 벌리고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크게 벌리면서 말할 수는 없고요. 우리가 평소에 말할 때보다는 좀 더 크게 이야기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입뿐만 아니라 혀도 풀려 있어야지 말을 잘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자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니은, 비읍 이거 발음하는 자음은 혀의 위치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혀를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이건 굉장히 쉬워요. 일어나서 그냥 몇 번만 해줘도 돼요. 아까 숨을 막 자주 쉬어보라고 연습시켰지만 이건 딱 일어나서 몇 번만 해보시면 혀가 바로 풀립니다. 근데 이제 보통은 일어나서 세수하고 옷 입고 뭐 하고 가족이 있으면 다녀오겠습니다 얘기하고 나와서 그냥 이어폰 끼고 이렇게 노래 듣고 왔다가 학원 와가지고 강의 듣고 학원 끝나서 그냥 집에 가야지 이렇게 하다 보니까 턱 근육도 많이 안 쓰고 혀도 많이 안 써요, 사람이. 그리고 나서 통화할 때는 상관없지만 뭔가 격식을 차리고 말을 해야 될 때에는 발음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아침에 혹은 생각났을 때 몇 번 하시다가 면접 당일날에 들어가시기 전에.